안녕하세요. 다섯 가지 블리치 콜라보 캐릭터 중에 드디어 두 번째 캐릭을 준비했습니다. 각성 캐릭터 박쥐 같은 녀석이 지금 레벨 좀 낮아서 아무래도 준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요번에는 상당히 잘 나오는 캐릭터인 토시로인데요. 얘가 일단 만렙이라서 얘로 준비를 했습니다. 상태 이상 효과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녹스 자리에 한번 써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특징이라면은 이렇게 삼 인 공격이 들어갈 때 빈결이 들어가는데 또 요게 들어갔을 때는 상대방을 공격했을 때 추가로 백오십 퍼센트 추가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요거를 바탕으로 또 어느 정도의 방덱에서 핵들이 나오는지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징이 이렇게 빈결만 들어가다 보니까 턴감도 없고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약공을 껴주기보다는 치명타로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지금 속공 초월템밖에 없어서 일단 속속으로 이렇게 착용을 하고 생생, 그리고 불사 하나 끼고 악세 같은 경우는 일단 흡혈에다가 이렇게 그냥 남는 것들로 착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상태 이상을 캐리해 주면서 지금 빈결로 추가적으로 또 데미지랑 상태 이상을 주는 역할을 할 것 같은데, 지금 스탯을 한번 보게 되면은 각성 챈슬러랑 비교를 한번 해봤을 때 지금 전체적으로 스탯 좀 낮은 거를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방어력 같은 경우는 현재 공격형이나 마법형 각성 캐릭터들보다 백 정도가 높은 상태라서 자, 어느 정도 버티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법력을 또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요게 공덱 상대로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도 봐야죠. 결장 덱 같은 경우는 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그리고 지금 스파이크를 넣는 게 삼 턴 면역이라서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요렇게 토시로를 쓰게 되면은 턴감이 니아밖에 없는 상태라서 일단 추가 턴감이 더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서 기존의 녹스를 제외한 새로운 상태 이상 덱 출발. 델론즈 상태 이상 덱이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 턴감밖에 없어서 아, 요렇게 되면 지금 턴감 하나 맞자마자 오히려 역으로 발려버릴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면역은 엘리랑 토시로 그리고 니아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 관통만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꽤나 좀 버티면서 역전을 노려도 될 것 같습니다. 턴감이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턴감을 먼저 맞아버려서 상태 이상이 들어오게 되죠. 승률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아, 에반이 벌써 죽어버리고. 와, 이게 델론즈가 왜 이렇게 세지? 공격 대표라서 그런가? 이게 또 평타 데미지가 또 올라가 버리다 보니까 훨씬 더 아파지는 상태. 이십 퍼센트 버프가 또 엄청나기 때문에 좋았어. 드디어 들어간다. 청갑 먼저 들어가고 일단은 각성 스킬도 없는 상태. 지금이다. 역전은 지금밖에 없어. 가자. 빅니야 드디어 요게 삼 인인데 세 명 빙결 깔끔하게 델론즈를 좀 지워줘야 될 텐데, 아, 강탈이 또 지금 소미를 빼버리다 보니까 고뎀이 좀 많이 아픈 상태. 아, 지금 살리면 안 되는데 델론즈 게이지가 다 찼나? 변신 아직 안 했어. 아, 아, 엘리까지 죽어버리면서 델론즈만 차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반사만 안 되면 돼.
반사만 안 되면, 오, 반사는 안 됐고 피는 채운 것 같은데, 아, 이게 다음 턴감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만 막아야 된다. 요거 막아야 돼. 요걸로 잡아버리고, 반사 캐릭터 죽어버린 상태이고, 아, 턴감도 없는 상태라서, 아, 이거 걸리면 위기인데, 일단 불사부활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침묵만 걸려버린 상태로 반사까지. 와, 어렵다. 토시로도 불사. 일단 이렇게 되면 턴감은 다 뺀 상태라서 이제 직사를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아서 토시로도 부활이고 아직 힐은 채울 수 있는 상태다. 좋았어. 그렇지. 좋았어. 그럼 이거다, 이거다. 아, 이제 문제다. 살아야 돼.
나의 숭고한 실험.
일단은 반감은 제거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막으면 된다. 좋아서 마키 떴고 리아도 불사 있지? 그렇지. 좋습니다. 이제부터 내 역전 가자. 자, 요걸로 얼려버리면 되는데 안 얼겠지? 그렇지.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렇지. 좋았어. 자, 얼어버리긴 했는데 좋았어. 반사 끝나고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와, 첫 판부터 지면은 이게 또 키운 맛이 없어지는데 괜찮네. 약간 위태위태하긴 했는데 이게 대규모 업데이트였나? 대규모 버그 같은데? 뭐야 이거 이상한데? 소리가 예전 소리 같은데? 자, 어쨌거나 뭐 하나씩 잡고 피 채우면 된다. 잠깐만, 이거 각성 전이잖아. 왜 이래 이거. 정신이 없구만. 와, 두 번째 판 너무 오래 걸린다. 빈결로 없애보자. 자, 이거 턴감 없나? 턴감 없지? 턴감 없나? 아, 턴감은 또 달렸네. 뭐야 이게. 그래, 피 채우면 돼. 그렇지. 와, 손오공 버그 이상한데 뭐야 이게. 패치만 하면 버그가 뭐 난무를 하는구만. 버그 난무다, 버그 난무. 여인한 참무가 아니라 버그 난 참무구만. 없애버려. 그렇지, 빙윤환까지. 자, 피 채워야지 이긴다. 체력 게이지가 지금 애매한데. 체력 게이지 불안해. 분신 죽으면 어차피 내가 이기겠지만. 좋았어. 아, 이겼다. 설마 이거 한 방으로 피가 역전되진 않겠지? 설마 이거 한 방으로? 그렇지. 자, 요렇게 되면 지금 소미가 없기 때문에 자, 요런 거 한 방이 좀 아플 텐데, 면역이 있다 보니까 일단은 일반 공격은 사뿐하게 맞고 턴감만 안 맞으면 된다. 지금 육성클이기 때문에 요것도 일단 요렇게 되면은 에반만 깎이는 상태죠.
더 놀고 싶지만 영웅.
좋았어. 방어막 약간만 깎인 상태로 마공대기 들어가다 보면 좋았어. 들어간다. 그렇지. 메가다이버는 얘가 담당을 하고 이제 상태장의 시작이다. 그래, 까불어봐. 까불어보라고. 다음 스킬 중요하다. 그렇지. 과연 삼십 퍼센트 상태이상 증가의 힘은?
네 명 들어갔어. 레골라스가 지금 들어와도 괜찮은데 레골라스 들어와라. 그렇지, 괜찮아. 사 번 자리까지만 들어가면 돼. 자, 면역대기 갖춰지다. 어? 어, 괜찮아. 살았어. 피 채우고 이제 유성우가 들어올 텐데 크리스가 살아야 된다. 크리스가 살아야 되는데 과연 피해야 된다. 자, 요거만 살아남으면은 크리스 살 수 있나? 이야, 요게 바로 마법면역 감소죠. 만렙독 막아내버리면서 다섯 명 전부 감전. 역전의 시작이다. 덤벼봐. 사직사 들어가고. 이게 녹스 때보다 확실히 좀 체감이 좀 별론 것 같은데 아무래도 펫을 육성 크리로 좀 바꿔야지 상태 이상이 좀 제대로 박혀버릴 것 같습니다. 이게 오 퍼센트가 은근히 좀 체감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어. 스킬 없이 아까 다 써버렸으니까. 자, 면역 한 번 더 박아버리면서 사 분 안에 크리스가 지금 살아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한 번 더 때려박고 끝났다. 피 채우자. 어, 괜찮은데. 자, 아직까진 괜찮은데, 자, 과연 어디까지. 오, 그렇 좋았어. 끝났다. 풀피 들어갔다. 해롱이 까불어봐. 이치고한테도 밀려버린 녀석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 이게. 까불어봐. 그렇지, 다 잡아버리고 피 채우고 써봐. 실령 써봐. 실령 써봐 임마. 자, 약간 불안하긴 한데 설마. 써봐. 그렇지, 귀엽네. 엘리가 좋네. 엘리가. 스파보다는 뭐 엘리가 좋은 것 같네. 삼면역대 괜춘. 좋았어. 요렇게 들어가면 일단 개꿀이죠. 처음에 테스트할 때 스파이크를 넣고 하니까 그냥 녹아버리면서 턴감이 잘 안 들어갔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엘리시아 턴감까지도 있는 상태. 턴감만 안 맞으면 된다. 그렇지. 아, 아 턴감이구나. 면역은 제거됐지만 일단 상태 이상 덱은 아니라는 점. 실력만 조심하면은, 아, 이거 실력 한 방 날 것 같은데 이게 위험하다. 한 방에 죽지 말자, 제발. 한 방에 죽지 말자. 와, 이거 뭐야. 면역. 그렇지. 와, 역전 노려야 되는데 이제. 자, 이걸로 역전 노려야 돼. 일단은 각성 게이지는 아직까지 좀 많이 부족한 상태고, 하지만 죽어버렸다는 점. 아, 턴감 너무 많이 들어왔다. 아무거나 하나 잡자. 피 채워야 된다. 그렇지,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피 채워야 돼. 그렇지, 좋았어. 아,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된다. 아, 일단 니아도 부활이 있어. 반격 들어가나 바로? 안 들어가고. 자, 강탈 들어오면 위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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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불사 있나? 아, 이 뭐야. 자, 다시 왠지 원점으로 복귀하면서 끝날 것 같은데. 아, 턴감 계속 맞네. 우리도 쓰자. 어, 좋았어. 요번에 메가다이버 같이 발동. 자, 이길 수 있겠다. 요거라도 이겨서 점수 올리고 마무리하자. 아, 수면까지. 아, 스킬 좀 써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면 또 직사 효과로 이겨야 되겠다. 조심해. 이럴 때 꼭 고뎀이 잘 들어오다 보니까.
아, 수면은 깼는데 죽어버렸다. 그렇지, 상태 이상 들어가고 요거 다 들어가면 이긴다. 델론즈가 없기 때문에 다, 다, 다. 그렇지, 다 들어갔다. 빙결 마비로 녹여버리자. 그렇지. 아, 다행이다. 빙결 좀 쓰면 좋겠는데 속공 껴놓으니까 뭐 스킬을 안 쓰는구만. 좋았어. 깨어나면 큰일 난다. 그렇지. 사턴감까지 들어가면서 웰키르도 일단 무방비 상태. 좋았어. 끝내버리자. 고뎀도 한번 쓰고. 아, 얘가 스킬을 너무 안 쓰네.
잠들
녹스처럼 약공으로 껴주고 싶기는 한데 이게 아, 불사 꼈어 얘.
재밌는 거 없나?
다음 거 조심해. 한방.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지 영원
아, 죽을 것 같은데. 토시로 죽을 것 같다. 어? 피했어. 좋아. 아, 저 잠을 어떻게 깨우지?
잠들 수 없어.
잠을 깨워야 되는데 뇌강포 맞고 죽진 않겠지? 자, 샹창 다이브 한번. 아, 수면이네. 피 채워야 된다. 실령 들어오면 발릴 수가 있다고. 속공 피 채우자. 아, 잠깐만, 이거 역으로 들어오는데. 어? 안 들어갔다. 좋았어. 이거 다음에 실령인데 일단은 지금 불사로 토시로가 부활을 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살아남느냐가 관건이다. 살아남아야 된다. 살아남아야 된다. 어? 어, 니아 살아나면서 그렇지. 빅윤환 막판 캐리 가나요? 막판 캐리 가나요? 막판. 좋았어. 태전포화 들어오면 진다. 태전포화 들어오면은 아, 신캐 좀 살려보자. 어차피 뭐 반격으로 이길 수는 있겠다. 그렇지. 때려박고 다이브 끝났다. 아, 신캐 살리기가 힘드네. 설마 지진 않겠지? 설마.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아, 좀 빨리 끝내자 임마. 아, 이게 또 삼기절이. 불사 꼈지? 살아나. 그렇지.
어둠 속에 빛나는
연속 공격으로 차가면 끝내면 되겠다. 평타 두 번이면 끝나겠네. 유성 쓰지마. 두 번 더 때려야 되겠다.
사자의 심장이여.
효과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지금 천등 이내 구간이다 보니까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판 정도 더 해봐도 되겠는데? 그렇지, 잡아버려. 오, <laughs> 일어나는 거 보소. 끝내. 끝났네. 델론즈 공대기 등장을 했습니다. 어? 뭐야? 요거 왜 별로 안 아프지? 일 인이 안 들어가서 그렇구나. 이게 일 인이었으면 저거 한 방 나왔을 텐데. 땅땅땅도 어, 얘는 왜 별로 안 아픈 것 같지? 이게 일 인의 효과가 그렇게 큰 건가? 별로 안 아픈데? 좋았어. 요거 마지막으로 하면 되겠다. 자, 우리 토시오의 힘을 보여주마. 공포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지.
귀찮아.
아! 아, 좀 만렙 찍어놨으면 좀 버텨봐.
잠들 수
멍청이 아니야 이거. 콜라보 하면은 좀 콜라보 버프라도 넣어주든가.
치양창 유도하고 다시. 그렇지. 풀어봐. 이것도 이것도 풀어봐. 아, 뭐야. 깨어나면 돼. 침묵 안 걸리고 깨어나면 된다. 아, 진짜 말 안 듣네. 변신하면 안 되는데. 자, 이 턴감은 들어갔고 엘리가 턴감 한 번만 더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변신하고 다시 넣어주면 돼. 그렇지. 두 번 때려봤고. 아, 침묵 걸렸구나. 잡아버려, 잡아버려. 그렇지. 침묵 반사네. 끝났네. 그렇지. 끝났다. 평타 쟤한테 좀 때려라. 좋아, 하나 잡고 또 기절 또 들어가고. 좋아, 괜찮은데. 아, 지금 스킬 쓸 게 없다. 그렇지. 피 채우고 델론즈 잡아. 아, 뭐야. 좋아서 스킬. 오, 좋아서 침묵 풀렸어. Thank you. 오, 이게 더 좋네. 끝났네. 그렇지. 때려잡아 버리고. 토시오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 블리치에서 뭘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별빛의 화살을!
구경만 하고 있구만. 스킬 쓰지마. 잡아버려. 성자 쓰지마. 성자 쓰지마. 성자 쓰지마. 아,
어둠 속에 빛나는 밤의 성전.
평타로 잡아. 오, 마비 좋았어. 오, 쓴다. 좋았어. 침묵 풀렸어. 그렇지. 요렇게 마무리하면 되지. 그렇지. 두 번 차감하고 평타로 잡아버려. 오, 마무리 괜찮은데. 그렇지. 오, 요거 좋아. 마무리 쩌는데 이거 삼 연타니까 바로 잡아버리면서 막판 괜춘.
품격 있는 전투였어.
선반 먼저 맞고 한 발짝 더 앞서갈 수 있는 상태 좋습니다. 오빠의 청천벽력 개스킬 발동. 이게 강화 버전이라고 하는.